그리고 한 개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면 오늘 이 완전 이거는 유료급, 비싼 유료급 꿀팁입니다. 이제 공급에 장사 없다가 어느 정도냐면 11,000건에 곱하기 2. 그래서 서울을 2023년 8월달 기준으로 서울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23년 8월달 기준으로 보면 요때가 24년이니까 23년이 이때죠. 그래서 이때 서울을 매수한다면 여전히 서울은 꾸준히 공급 물량이 되게 작겠구나. 그리고 25년도가 일부 많다 하더라도 적정 수요 대비는 신축 공급이 되게 부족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끝나지 않고요. 인천과 경기도 수도권이라고 해서 이거는 도시 연담화라고 하는데, 교통이 좋아지면 서울은 서울의 한 국한돼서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인천이나 경기도의 입주 물량에도 영향을 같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서울, 인천, 경기, 그래서 수도권이라고 부르죠. 우리 수도권의 전체 입주 물량을 보면 23년에 요때 조금 많았고요. 24년 또 적정 수요 대비는 좀 더 많습니다. 네. 그 다음에 25년, 26년, 27년 해서는 입주 물량이 줄어들 예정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부동산 지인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신규 입주 물량을 본 겁니다. 자, 다음 이제 소득 대비 저평가라고 해서 서울을 보면 전체 이제 요거 10년치를 보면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저는 100% 신뢰도가 엄청 높은 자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감을 잡기에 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져온 거고요. 요거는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제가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리치고라는 프롭테크 사이트에 들어와 가지고요. 여기서 이제 시황에 들어오면 시도별 분석에 보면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서울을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을 보면 이렇게 쭉 내려오면 소득 대비 저평가라고 물음표를 눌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연봉이 만약에 5천만 원이다. 근데 이 지역의 집이 5억이다. 그러면 10년 동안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집을 살 수 있죠. 그러면 이 지표가 10이라고 나옵니다. 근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23년 8월 달 기준으로 23년 자 8월이 요때죠. 요때 기준으로 22.3입니다. 그래서 서울에 집을 사기 위해서는 내 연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22.3년 동안 모아야지만 서울 집을 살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서울은 10년 평균을 봤을 때 22 평균입니다. 20.62. 근데 평균보다 요때 높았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봤을 때 고평가 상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좀 더 자세히 보고 싶다. 그러면 어떤 게 있냐면요. 주택 구매력 지수라고 이거를 보면 좀 더 좋습니다. 주택 구매력 지수 하면 이렇게 또 나오는데 이거는 뭐냐면 집값, 소득, 그 다음에 대출 금리, 내가 내야 되는 이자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값, 연봉, 그 다음에 이자, 이게 포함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주택 구매력 지수가 시장에서는 좀 더 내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택 구매력 지수는 집값이 오르면 구매력 지수가 떨어지게 되고요. 내 소득이 올라가면 구매력 지수가 올라가게 되고, 그 다음에 금리가 변동하면 또 주택 구매력 지수가 변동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또 특징이 있냐면, 여기 소득 대비 집값은 어쨌든 금리가 낮춰지든 올라지든 올라가든 이거는 이 값에는 변화가 없어요. 집값과 소득으로 이거를 지표를 보는 거고요. 근데 주택 구매력 지수 같은 경우에는 금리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는데, 그래서 현재 뭔가 판단하기에는 금리가 만약에 떨어지면 집값도 그대로고 연봉도 그대로인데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주택 구매력 지수가 탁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상가 건물을 판단할 때 어떤 게 있냐면, 누군가는 연봉이 좋고 소득이 좋아가지고 대출을 금리가 낮은데 누군가는 금리가 높아요. 그러면 이 두 사람이 이 물건을 보는 데는 다른 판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떼고 수익형 부동산, 상가 건물을 볼 때는 판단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대출 없이 순수 월세와 매매가를 가지고 수익률을 구하고, 그래서 얼마나 이 상가 건물이 가치가 있는지를 판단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도 이거는 마찬가지로 더 현장에 맞게끔 보려면 주택 구매력 지수가 좋지만 이 금리는 쉽게 쉽게 좀 바뀔 수가 있잖아요. 당장 이제 지난달만 해도 바뀌었고 이번 달 또 올해 중에 또 금리 인하가 예상되기 때문에 바뀔 수 있는 반면, 소득 대비 집값은 그 금리 변동은 빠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고평가냐 저평가냐를 보기 위해서는 오히려 이게 좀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리치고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면 10년치를 기준으로 보면 현재 비싸구나 싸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은 비싸다 라는 거고요. 비쌌다라는 거고요. 지금 근데 일부 반등을 하면서 다시 비싸졌습니다. 다시 비싸졌고요. 그리고 거래량을 보면, 저는 이제 거래량을 볼 때 이게 수요 측정으로 많이 보거든요. 어쨌든 공급량보다 수요가 많게 되면 거래량이 올라가게 되고, 수요가 작으면 거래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래량, 주요 지표에서 거래량을 찍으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자, 요 밑에가 거래량 지표고요. 위에는 뭐냐면 파란색은 매매 지표, 빨간색은 전세 지표입니다. 그래서 거래량 지표를 일단 보면, 자, 요거 있죠. 요렇게 면으로 표시되는 거는 10년 평균 거래량입니다. 면으로 표시되는 거는 10년 평균 거래량이고, 그 다음 이렇게 선으로 표시되는 거는 당해 연도의 월 거래량입니다. 당해 연도 월 거래량. 자, 그래서 23년 8월을 보면요.
자, 22년, 23년 8월이 요때쯤 되죠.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작아서 잘 안 보일까봐 제가 PPT 파일에는 이렇게 크게 해서 이렇게 적어놨는데, 자, 면으로 된 10년 평균 거래량, 서울의 10년 평균 거래량은 매월 8월 달은 7,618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근데 23년 8월 달은 3,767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평균 대비 23년 8월 달은 49.4% 정도 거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100%면 평균과 똑같은 거예요. 근데 왜 이거를 봐야 되냐면, 자, 이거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평균 거래량을 보면 요때 거래량이 많죠? 2009년 10월 달입니다. 그리고 또 거래량이 많은 데가 3월 달이고, 또 거래량이 많을 때 10월 달, 또 많은 게 3월 달. 항상 3월 달, 10월 달은 항상 거래량이 많고요. 그다음 거래량이 작은 달은 7월 달, 그다음에 1월 달, 7월 달, 1월 달은 항상 거래량이 작아요. 그래서 요거를 모르면 1월 달에 이번에는 거래량이 예를 들어서 4,900건이 됐는데 이번 가을철, 이사철에는 9,000건이 거래가 됐다. 그래서 7,000건 대비 9,000건이 거래가 되면서 거래량이 늘었다라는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파트는 투자 자산으로도 보지만 누군가는 실거주 목적으로도 본단 말이죠. 그래서 거주 목적으로 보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사철 때 거래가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내가 모른다면 1월달 대비 3월달 거래량이 늘었네. 또 혹은 7월달 대비 9월달이 10월달이 거래량이 늘었네. 이런 착각에 빠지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평균 대비 당의 월 거래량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요때만 보셔도 자, 22년 12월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몇 건이냐면 790건입니다. 이거 잘 안 보셔서 제가 크게 적어 드리면 790건이 거래가 됐거든요. 그러다가 23년 8월 달에 3,000건이 거래가 되니까 700건에서 3,700건이 거래가 되니까 거래량이 3배 이상 늘어나 버리잖아요. 그러면 바닥 찍었다라는 착각에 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23년 8월 달을 평균 10년간의 8월달 거래량 대비 23년 8월은 어때? 이렇게 하고 봐야지 더 정확하게 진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22년 말 23년 초보다 거래량이 는 거지만 이게 평균 대비는 49%밖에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데이터 분석을 해봤을 때는 이때까지 봤을 때 평균 대비, 평균에 맞으면 100%라 했잖아요. 평균 대비 이제 20%가 많으면 120%입니다. 그래서 120에서 140%. 이게 뭐냐면 평균보다는 20%에서 40% 이상 거래량이 많은 겁니다. 네. 그래서 20에서 40%가 평균이 보통 100건인데 이번 달은 120건이 거래되면 120%가 되고 140건이 거래가 되면 140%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120에서 140%, 그러니까 20에서 40% 이상 거래량이 많은 게 6개월 중에 최소, 그러니까 6개월이면 반년이잖아요. 반년 중에 최소 3, 4개월 이상은 돼야지만 올바른 반등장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때 22년 말 대비 거래량이 3배 이상 늘었지만 평균 대비는 절반도 채 안 된다. 그래서 요거는 찐 반등이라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힘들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보면 서울이 아직까지 사실 찐 반등 구간이 나온 경우는 아직까지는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과 검증을 해보면 이게 시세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더 알 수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대구 같은 경우는 일단 공급량을 보면요. 일단 23년 8월 기준으로 완전히 뭐냐면 공포의 장입니다. 요때 적정 수요가 11,000인데 1만 1,000인데 대구 같은 경우에는 여기 3만 건 이상 공급이 됐습니다. 요때 한 해만. 그리고 한 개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면 오늘 이 완전 이거는 유료급 비싼 유료급 꿀팁입니다. 이제 공급의 장사 없다가 어느 정도냐면 11,000건에 곱하기 2배 이상이면 이거는 아무리 수요가 많고 가격이 싸다 하더라도 공급의 장사 없다가 이 2배 이상이면 공급의 장사 없다가 됩니다. 예, 그래서 어떤 지역이든 적정 수요 대비 곱하기 2배가 한 해에 터지면 이거는 공급의 장사 없다. 요거는 공급 물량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래 보시면 되고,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요런 거는 2배 이상 안 되잖아요. 적절하게 공급이 많은 거는 오히려 윤활유 역할을 해가지고 윤활제 역할을 해가지고 오히려 가격을 좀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오히려 공급이 없으면 가격이 덜 오를 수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기존의 아파트가 8억이 있습니다. 8억이. 근데 이 아파트가 10년이 된 거예요. 그럼 이제 구축이죠. 그럼 이 아파트는 어느 정도 오르냐면 사실 물가 상승률 정도 이렇게 올라가요. 화폐가 풀리는 만큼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10년이 지났는데 10년쯤 지나면 뭐가 있냐면 이제 이 아파트는 구축이야. 새로운 아파트로 이사 가고 싶다라는 욕구가 가장 많이 생길 때가 이제 10년부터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10년이 딱 지나면 어떻냐면 새 아파트를 분양을 하는데 건설사가 바보가 아니잖아요. 건설사는 수익을 남기기 위해서 아파트를 짓는 거잖아요. 그러면 수익이 얼마 최대한 극대화되도록 하거든요. 그러면 옆에 아파트가 8억인데도 불구하고 이 옆에 아파트는 10억에 분양을 해버린단 말이죠. 왜냐? 10년이 지났고 신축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신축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10억에 분양을 하는데, 그래 되면 또 어떤 그 다음 현상이 어떻냐면 10억의 아파트를 분양을 했는데 분위기가 좋아서 프리미엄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파트가 11억 혹은 12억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8억짜리 아파트가 이 아파트 대비 신축 아파트 대비 싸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면서 기축, 구축 아파트가 가격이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전 지역을 분석을 해보면 어떻냐면 신축 공급이 없으면 오히려 가격 상승이 무난무난하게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 적절하게 신축 아파트가 탁 들어와 줬는데 그 아파트가 분양이 잘 돼서 프리미엄까지 붙잖아요. 그러면 이 아파트의 윤활유 역할이 돼서 윤활제 역할이 되면서 가격이 팍 올라 버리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부산으로 오면 그 역할을 했던 게 대연 DIL입니다. 자, 23년 기준으로 이렇게 이래 보면 23년, 24, 20, 23년에 대연 DIL이 분양을 했죠. 여기 대연 DIL이 분양을 했는데 여기서 보는 게 낫겠다. 자, 대연 DIL 이렇게 오고, 자, 대연 DIL이 얼마에 분양을 했냐면요. 8억대에 분양을 했습니다. 8억에. 8억에 분양을 했는데 이 당시에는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가 6억 5천 정도 했어요. 6억 5천 정도 했고, 그 다음 대연 혁신도시 있죠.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가 8억대였습니다. 요 당시에 8억대였고, 대연 롯데는 저기 한 6억 5천 요렇게 했단 말이죠. 근데 대연 DIL이 여기에 보면 대연동 일대에 신축이 많이 없었습니다. 신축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또 뭐가 있었냐면, 자, 요거를 좀 봐야 이해가 더 될 거예요. 입주 물량에 이제 부산의 입주 물량을 요 당시에 이래 보면요. 23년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 이제 23년까지는 입주 물량 많고 부산이 24년 조금 많고 25년부터는 물량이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뭐가 있냐? 부산은 전세가가 안 받쳐줬어요. 23년 기준으로 전세가가 안 받쳐주다 보니까 부산에 23년에 아파트를 잘 사면 내가 전세를 놓으면 25년, 2년 뒤 혹은 4년 뒤에 팔 수 있으니까 요때 물량이 많지 않네? 그러면 내가 잘 팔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23년에 산다면. 근데 부산은 전세가가 안 받쳐주는 거예요. 전세가율이 굉장히 낮았단 말이죠. 23년 기준으로. 그러다 보니까 어떻냐면 분양권으로 이제 자금이 가는 거예요. 왜냐? 전세가율이 안 받쳐주니 투자 금액이 많이 필요하죠. 근데 대출 규제가 있다 보니까 대출이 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분양권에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는데 23년 분양권 중에서는 분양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연 DIL이 손꼽히는 이런 분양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건 건설사가 이거를 알고 입주 기간을 길게 남기고 분양가를 사실 자기 가치 대비, 예, 여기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가 6억 5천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7억 5천 정도가 좀 적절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건설사는 이걸 잘 아니까 8억에 분양을 한 겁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인기가 좋았고 프리미엄이 붙어버린 거예요. 8억 5천, 많게는 막 9억까지도 프리미엄이 붙어버렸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가 싼 거 같은데 하면서 7억을 찍게 되고, 그 다음에 얘가 8억 5천을 찍으니까 대연혁신도시 8억 5천이 싼 거 같은데 하면서 얘가 9억 혹은 9억 5천까지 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또 어떻게 되냐면 동네는 다르지만 동은 다르지만 대연혁신이 9억에서 9억 5천이면 해운대 자이는 요 당시에 8억대가 있었거든요. 해운대 자이가 8억에서 8억 중반에서 9억 초반은 싼 거 같은데 하면서 해운대 자이가 9억 5천에서 10억, 10억 5천 이렇게 가격이 변동하게 된 겁니다. 이게 그래서 내가 입주 물량만 보더라도 약간 가격 변동이 어떻게 될 것이다를 어느 정도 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구 같은 경우에는 요때는 폭탄 공급이지만 요때 점점 줄어들고 이 다음부터는 입주 물량이 결국 줄어들어서 공급 절벽 시대에 오겠다라는 걸 예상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 꿀팁을 알려드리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적정 수요가 46,000 가구죠. 그래서 이것보다 많으면 공급이 많다 하고 이것보다 작으면 공급이 부족하다 하는데 서울은 뭐가 더 뭐를 같이 봐야 된다? 인천과 경기도를 같이 봐야 된다. 그래서 대체 지역 추가를 해서 인천 적용, 그다음 또 대체 지역 추가를 해서 경기도를 적용을 딱 하면요. 서울의 적정 수요는 13만 가구입니다. 13만. 근데 제가 곱하기 2를 하면 이거는 공급의 장사 없다가 나온댔죠. 이게 뭐다? 13만 곱하기 2를 하면 26만이 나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집값을 잡기 위해서 조금 더 더해지면 30만 호가 됩니다. 그래서 서울에는 항상 뭔가 1차적으로 공급으로서 이거를 집값을 잡으려고 하면 신도시 계획이 나오고 신도시 계획에 보면 잘 보면 30만 가구가 먼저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3기 신도시 2018년 12월 달에 발표될 때 30만 호 이렇게 발표가 된 거예요. 수도권의 3기 신도시 30만 호. 이게 그래서 이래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와, 국토교통부가 너무 이런 법칙을 잘 알고 있구나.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국토교통부처럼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면 곱하기 2배가 나오면 조심해야 된다. 근데 대구 같은 경우에는 요때 11,000이 적정 수요인데 3만 가구가 넘으니까 적정 수요 곱하기 3배가 넘잖아요. 그러니까 대구는 정말 공포의 장이다. 공포의 장인 거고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거죠. 누군가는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 합니다. 예. 대구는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거 잘못 잡았다가는 손이 빈다 이 말인 거죠. 그리고 누군가는 공포의 장에서 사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23년 8월에 대구를 사야 돼 말아야 돼 이랬을 때 판단하기가 어렵단 말이죠. 이거는 나중에 제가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하나 꿀팁을 또 알려드리면, 저는 이 공급 물량만 보더라도 사람들은 이 살 때 현재를 기준으로 너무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고수들은 뭐냐면 팔 때, 매도할 때를 기준으로 이걸 봐야 됩니다. 그래서 23년에 저는 만약에 산다면 23년에 산다면 2년 뒤가 24, 25년이 되잖아요. 그럼 요때가 되겠죠. 근데 요때는 공급이 줄어드니까 올해가 되죠. 근데 과거에 23년 8월을 기준으로 이때 봤을 때 대구는 어땠냐면, 와, 일반적으로 공급이 많으면 요 정도만 돼도 조금은 해결이 될 건데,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건데, 와, 이거는 공급이 많아도 너무 많기 때문에 한 26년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조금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래서 24년도에 사면 26년도에 1차 매도 타이밍이 오고 계약갱신을 쓰면 28년도에 매도 타이밍이 오니까 24년도가 대구에 진입하기에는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것도 또 다른 점이 뭐가 있냐면 입지가 좋은 데는 23년도에 들어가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고, 약간 중간급지, 2급지나 중급지 같은 경우에는 24년도를 들어가는 게 좀 안전빵이지 않을까, 이걸 보면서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자, 그리고 대구 경북을 같이 보면 마찬가지로 25년, 26년, 27년부터는 공급량이 좀 줄어들고 24년까지는 전체적으로 공급이 좀 많습니다. 경북이 좀 공급량이 많기 때문에. 네. 자, 그 다음 이제 대구의 소득 대비 저평가 구간을 보면 23년 8월 기준으로 대구는 저평가 구간에 왔습니다. 왜냐하면 대구가 먼저 오르고 다른 지방보다 세종가 이어서 먼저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다른 지역 대비 23년 8월 기준으로 대구는 먼저 빠졌기 때문에 좀 더 다른 지역보다는 더 저평가가 심했습니다. 그래서 서울과 다르게 대구는 저평가 구간이었다. 네. 그리고 50년 만기 대출 및 특례 보금자리가 나왔지만 대구는 대장 1급지의 대장 아파트 한두 개만 반등을 했지 그 외에는 반등을 못했다. 다음 대구의 거래량을 보면요. 23년 8월 기준으로 보면 서울 대비 절대 거래 건수 자체는 작습니다. 2,800건으로 2,000건으로 작았지만 대구의 평균 대비 거래량은 72.7%로 오히려 서울보다 대구가 거래 비율은 더 높았습니다. 이거를 보면서 어떤 거를 볼 수 있냐면, 아, 대구가 인구도 줄어들고 일자리도 없고 이런 도시지만 여차하면 대구가 싸기 때문에, 저평가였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집을 매수하고자 하는 힘은 오히려 같은 기간에 서울보다 대구가 뜨거울 수도 있겠구나라는 예상을 조금 할 수 있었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서울이 결정적으로 어떤 게 있었냐면 3기 신도시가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는 거죠.
부크TV 월 12,000원 멤버십에 오시면 직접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천 아파트, 추천 토지, 추천 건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역은 부산, 서울, 경기도, 대구 이렇게 골고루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한 달만 하고 끊으셔도 되니까 필요한 분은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저희 신규 강의 현장 답사 참여 가능하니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